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사기 이3사입니다 오늘은 기아스토닉, 가솔린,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소니 가솔린입니다2 0 1 9년시 2019년 4월 휴발유 오토 회색에 91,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91,000km고요. 휠가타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내비게이션, 루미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방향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루밀라 하이패스 플랙바 2채널 트렁크 방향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스토닉 가솔린 1.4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다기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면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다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0 8 다시 5 도이치워터월드 2 1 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기아스톤이 가솔린 1.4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보험 키로수 91,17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스톤이 가솔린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토닉 2하나 영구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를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 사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